안녕하세요. 행복을찾아서 문창욱입니다. 지금까지 수업을 하면서 가장 많이 들었던 질문 중 하나는 왜 처음 호흡할 때처럼 강렬한 느낌이 다시는 안 올까요? 라는 물음입니다. 수업을 통해 그 해답을 찾아가신 분들도 계셨지만 동시에 올바르지 못한 방식의 호흡을 통한 불필요한 습관으로 인해 시간을 들여 꾸준히 연습이 필요하다는 사실을 확인하신 분들도 계셨습니다. 처음에 압도적인 느낌이 사라지는 건 잘못된 게 아니라 호흡이 점점 익숙해지면서 더 깊은 감각을 찾아가야 한다는 신호입니다. 이번 영상은 총 6주간의 연습을 통해 그 감각을 확장하고 다시 WHM 호흡을 자유롭게 즐기실 수 있도록 돕는 준비 루틴입니다. IP 문제로 인해 여기서 공식 WHM 호흡을 직접 설명드릴 수는 없지만 대한민국에서 유일하게 공식 인증을 받은 강사가 진행하는 행복을 찾아서의 정식 수업에서는 가장 안전하고 올바른 WHM 호흡을 체계적으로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특히 6주의 호흡을 모두 연습을 반복하신다면 다시 처음 호흡할 때의 압도적인 느낌을 넘어서는 한층 더 깊은 단계의 신체와 정신의 깨어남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단, 여기서 핵심은 꾸준함입니다. 지속적인 연습이 결국 좋은 호흡을 할 수 있는 변화를 만듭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호흡 준비와 감각 확장 루틴을 시작해 보겠습니다.